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으로 등장할
214화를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지난 213화의 전개를 기반으로 향후 214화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213화에 이어 사이타마의 제로펀치에 의해 박살나는 가로우를 실시간으로 직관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주변의 수많은 히어로들, 그리고 시간을 건너 눈물겨운 상봉을 이뤄내는 사이타마와 제노스의 감동적인 모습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곧이어 제노스는 사이타마에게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것이냐, 조그만 늦어서도 주변의 히어로들 전부 가로우에게 학살당할 뻔했다 이야기하며 질문을 이어가지만, 정작 사이타마는 과거와 미래의 자신이 융합되며 기억회로에 문제가 생긴 듯 가로라는 인물의 존재 자체만 떠오르지 그와 있었던 전체적 에피소드는 생각해내지 못하였으며, 심지어는 과거 가로의 핵융합 펀치를 맞았었던 기억까지도 떠올리지 못하고 어리둥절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제노스는 사이타마에게 갑자기 힘의 출력을 끌어올려 머리에 이상이 생긴 것일 수도 있다며 그를 안심시키던 그 순간 사이타마의 손에 들려있는 자신의 심장을 발견하게 되었고, 사이타마 또한 자신도 모르게 계속 꼭 쥐고 있는 제노스의 코어를 바라보며 지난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천천히 기억을 되짚어보는 모습을 보이는데, 한편 신에게 힘을 받아 자신이 만인의 절대악이 되었음을 연설하던 가로우는 시간을 역행해서 달려온 사이타마의 초강력 제로펀치에 의해 순식간에 당해버려 신과의 계약을 통해 받은 힘뿐만 아니라 사선을 넘나들며 쌓아온 그 스스로의 힘 또한 동서남북으로 빛을 발하며 그의 몸에서 빠져나가기 바쁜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가로의 탭댄스를 직관하던 넋이 반쯤 나간 히어로들의 사이로 사이타마가 다시금 그 모습을 보이며 가로의 앞으로 재등장. 이에 가로는 자신의 시야에 사이타마가 보이자 그 힘이 다 빠져나가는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태의 모든 책임과 분노를 그에게 토해내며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사이타마는 가로를 가볍게 한 손으로 뿌리치는 모습을 보이지만 여전히 가로는 사이타마를 보며 네 놈만 없었다면 늘 읊조리면서 원망 가득한 눈초리로 사이타마를 매섭게 쏘아 붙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가로의 모습을 본 사이타마는 그에게 왜 또 목성이라도 끌고 가게? 라고 이야기하며 마치 예전 미래의 가로를 대적했던 눈초리로 다시 되돌아와 있었는데, 사실 사이타마는 기묘하게 찢어져 있는 자신의 바지와 더불어 자신도 모르게 계속 무의식적으로 들고 있는 제노스의 코어를 바라보며 기존 지구를 멸망까지 몰고 간 가로와의 모든 기억들, 그리고 잊지 못할 그 아픔까지도 전부 기억해낸 상태였으며, 그렇기에 지금 가로 앞에 서있는 사이타마는 어쩌면 현재 자신의 앞에 있는 가로 자신보다도 어쩌면 가로를 더 잘 알고 있는 인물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내 사이타마는 가로우에게 고집불통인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동시에 너 이상한 놈한테 힘 받았지? 너한테 힘준 놈 누구야? 라고 말하며 마치 다 알고 있다는 양 질문하였고, 이에 가로우는 어떻게 알았냐는 듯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이던 그 순간 별안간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아마이 마스크가 당장 죽여라. 언제 또 아우라를 내뿜을지 모른다. 럭키펀치는 어디까지나 럭키펀치일 뿐 빨리 죽이지 않으면 분명 큰 재앙이 닥쳐올 것이다. 라고 외치며 괴인 따위 동정할 필요조차 없다는 듯 서서히 사이타마의 앞으로 접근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러한 아마이 마스크의 외침에 이내 잠깐의 정적이 흐르더니 곧이어 아마이 마스크의 뒤에 있던 좀비맨과 멀찍이 쓰러져 있던 동재를 시작으로 주변의 모든 히어로들이 너도나도 가로의 처형을 부르짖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히어로들의 자신을 향한 갑작스러운 외침에도 불구하고 사이타마는 묵묵부답, 제노스만이 가로의 판결은 사이타마가 알아서 결정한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 순간 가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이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던 히어로들이 자신의 생사 여탈권을 두고 토론하는 것이 안 입고 왔는지 아니면 그들이 세운 불평등한 정의와 위선에 신물이 나서인지 모르겠으나 별안간 박장대소를 터뜨리기 시작. 이내 그는 어느 것 하나 구하지 못하는 힘을 가진 히어로들을 질책하는 동시에 자신의 입지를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보지 않는 집단이라 말하는데요. 덧붙여 가로우는 무엇 하나 구해내지 못하는 영웅놀이에 빠진 히어로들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시민들, 그런 시민들과 히어로들이 만들어낸 위선적인 평화가 결국 인간을 악으로 몰아넣어 지금의 꼴이 되었다고 외치는 동시에, 그렇기에 자신이 전 인류를 공포의 구렁텅이로 떨어뜨릴 정도로 생존의 여유가 없는 세계에서 괴롭힘도 차별도 전쟁도 없는 평등한 절대악을 실현시킬 존재가 바로 자신이다 소리 높여 부르짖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일장 연설에도 모자랐는지 가로는 자신이 결국 지금 세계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중이며 지금껏 그 어떤 히어로도 성공하지 못했던 세상의 모든 인간을 구원해내는 업적을 자신만이 이뤄낼 수 있다며 전 인류를 공포로서 한마음으로 통합시키는 사회를 외치는 동시에 이내 사이타마에게 넌 강하지만 그 얇은 망토로 세계를 평등하게 만들 수 없다. 도대체 내가 나를 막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정도로 히어로로서의 사명감이 있는 것인가? 도대체 왜 네 놈은 히어로인 것이냐? 라고 말하며 울분을 토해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가로우의 갑작스런 질문에 사이타마는 잠시 고민하다 지금의 넌 그저 자신과의 타협으로 사회와 히어로들에게 벽을 쌓고 의미 없는 분노를 반복하는 말 그대로 사춘기 그 자체다. 그래서 뭐 공포로 지배하겠느니 절대악이 되어서 세계 평화를 이루겠느니 다 좋아. 좋지만 결국 넌 나를 절대 넘지 못한다는 것 하나로 내 생각은 이미 허황된 망상일 뿐이다. 내가 아는 또 다른 가로는 결국 사춘기를 극복했지만 과연 넌 어떨까? 라고 되묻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사이타마의 자신을 향한 촌철살인을 들은 가로는 마치 미래의 자신과도 같이 자포자기한 표정으로 이미 난 너에게 이길 수 없는 시점부터 내 존재 의미는 없어진 것이나 마찬가지다. 빨리 나를 죽이지 않으면 히어로로서의 너도 실격이다. 자, 어서 네 놈의 정의를 실현해라. 라고 이야기하며 마치 그 스스로 삶을 놔버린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가로의 태도에 사이타마는 어찌되었든 넌 미래의 가로와는 달리 우주 방사선으로 히어로들을 학살한 것도 제노스의 심장을 꺼내버린 것도 아니기에 아직까지 갱생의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어 라고 말하며 잘못은 뉘우치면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순간 사이타마의 뒤로 아마의 마스크가 등장. 이내 그는 용서 같은 건 절대로 없다 말하는 동시에 이미 가로의 죽음은 히어로 만장일치로 결정되었다며 이미 복수심에 사무쳐 사이타마의 말은 들리지도 않는 듯 눈을 부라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사이타마는 이미 결판은 났다 이야기하며 그냥 싸움일 뿐인데 전투 의지가 꺾인 상대를 죽일 필요까지 있겠냐고 이야기하지만 이미 가로에 대한 혐오와 복수심으로 지배당한 히어로들의 생각은 전부 가로에 대한 처형으로 몰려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그 순간 뒤에서 조용히 상황을 주시하던 가로의 전 스승 실버팽이 일선으로 등장. 이내 그는 가로 판결 여부를 두고 대치 중인 사이타마 아마이마스크에게 전 스승으로서 양해를 구한 후 그 스스로 증오의 연쇄를 끊기 위해 가로에게 접근하기 시작하는데요. 곧이어 가로 또한 실버팽을 바라보지만 이내 모든 것을 포기한 듯 동태눈으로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 죽이든 말든 마음대로 해라 영감 이라는 짧은 대사만 겨우 내뱉으며 무표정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가로의 태도에 실버팽은 곧바로 온 얼굴에 노기를 띠며 무자비한 연타를 날리며 그 역시 가로에 대한 울분을 쏟아내는 듯 보였으나 전 제자의 삶을 포기한 듯한 표정과 더불어 지금 일어난 일들이 자신의 잘못 때문이며 결국 제자를 바로잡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휩싸이기 시작. 이내 실버팽의 머릿속을 헤집기 시작하더니 곧이어 실버팽은 그답지 않게 패기 없는 주먹만을 날리다 급기야 공격을 할수록 더욱더 무기력해지는 가로의 표정에 이내 멈추지 않던 자신의 손까지 멈춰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실버팽의 돌발 행동에 이를 지켜보던 아마이마스크는 당신이 끝장을 보겠다 했지 않나, 끝장내버려 라고 말하며 그를 재촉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이미 몸이 굳어버린 실버팽은 더 이상 가로를 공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아마이마스크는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면 내가 대신 해주겠다 라고 말하며 가로에게 접근. 곧이어 다른 히어로들 또한 서서히 가로에게 다가서기 시작하는데 이에 사이타마는 가로에게 미래의 너한테 부끄럽지도 않냐? 네가 날 못 넣는 건 그렇다고 치자. 근데 그게 어때서? 넌 사실 결국 히어로가 되고 싶었던 거잖아 라고 말하며 가로를 회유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에 가로는 사이타마의 히어로라는 말에 동태 눈 같은 가로의 그 눈빛이 살짝 흔들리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이를 알아본 아마이마스크가 정의집행을 외치며 가로를 끝내려던 그 순간 저 멀리서 멈춰, 그만둬라는 외침과 함께 타리오가 숨을 헐떡이며 그들에게 점차 다가오기 시작. 이내 그는 아저씨는 나를 구해준 히어로인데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사람들을 구해낸 건 아저씨인데 왜 느닷없이 나타나서 히어로를 죽이려 드는 거야? 라고 말하며 가로의 처형을 극구 말리기 위해 노력하지만 히어로들은 여전히 묵묵부답, 오히려 상냥한 얼굴로 타리오를 꼬마 취급하며 다시 보내버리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타리온은 가로에게 도망치라고 크게 외치는 동시에 몸소 히어로들을 틀어막고 가로를 전력으로 옹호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를 가만히 지켜보던 사이타마는 아직도 안 갈 거야? 나 내가 어떤 놈인지 아직도 궁금한데 라고 말하며 타리오와 함께 가로에게 힘을 북돋아주기 시작. 곧이어 이를 들은 가로의 표정에 일순간 생기가 돌기 시작하더니 눈 깜짝할 사이 가로는 순식간에 전장에서 사라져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듯 순식간에 벌어진 사태에 히어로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한편 아마의 마스크는 실버펜과 타리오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이 네놈들 탓이라 말하며 금방이라도 죽일 듯한 살기를 내보이는데, 그 순간 사이타마가 개입하여 다 끝났으니 그만하자는 말로 상황 종결 선언. 이내 그는 전부 다 박살나버린 건물들의 잔해 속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에이, 결국 집은 찾지도 못했네. 이제 어디로 돌아가지? 라는 대사와 함께 이번 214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이번 214화에서는 원작과 비슷한 맥락으로 다시 돌아온 리메이크 현시점상 다음 전개 역시 원작 진행의 큰 틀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지며, 그렇기에 차후 회차 전개는 기존의 웅장한 전투나 대전 중심이 아닌 가로의 대사로 진행, 이후 표출되는 그 자신만의 신념, 그리고 히어로들을 향한 질타, 사이타마에 대한 입장 등 그 독백에 따른 주변 인물들의 반응과 대사 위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결국 이들의 대사로 이끌어가는 전개가 원작대로 가로의 처형 장면으로 진행될 것인지 아니면 시리즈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될 것인지에 대한 독자들의 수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